대한민국 헌법 제칠 조에 의하면 공무원은 국민 전체에 대한 봉사자이며 국민에 대하여 책임을 진다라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언제부터인가 공무원이라는 말에는 철밥통이라는 꼬리표가 달렸고 또 국민에 대한 신뢰도도 점점 잃어만 가고 있습니다. 하지만요, 이건 극히 일부이고요. 대부분 많은 공무원들은 안 보이는 곳에서 잘 사는 대한민국 또 지역 발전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리하여 오늘은요, 일 잘하기로 소문난 음성군 자치행정과 공무원들을 한번 만나볼까 합니다. 가시죠.
음성 돋보기 관공서 사람들. 오늘은 음성군의 살림살이를 책임지는 자치행정과 직원들이 주인공입니다. 음성군 조직 개편 및 직원 후생복지 증진, 대외협력 추진과 통합관제센터 운영까지 활력 있는 복지 음성 건설을 위해 날마다 고군분투하고 있는 음성군 자치행정과 함께 만나볼까요?
어, 김영식 주무관.
오늘의 스파이 김영식 주무관.
어, 김영식 주무관. 어, 김영식 주무관 맞죠?
그렇게 떠들고 다니면 어떡해요?
열정만큼은 공공칠 제임스 본드 못지않은데 그렇다면 임무 완수 능력은?
아, 참. 아, 그 저기서 그냥 반갑게 인사해 주시면 되지 뭐 문전박대를 해요.
직원들이 눈치가 얼마나 빠른데요. 들킬까 봐 혼났어요.
알겠어요. 그러면 제가 그 미션 드린 거 완수하셨어요?
예, 완수했습니다.
진짜요?
네.
여기 다 들어있는 거죠?
예, 다 들었어요.
직원들 몰래 설치해놓은 감시 카메라 속 영상은 물론이고 진지한 아침 간부회의, 직원 간 업무 공유와 함께 부서별 주요 업무를 체크하고 있는데요. 진짜 열심히 일하시는데요.
우리 자치행정과는 군수님이와 전 직원이 인구 십오만 시 건설을 위한 최대한 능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각 부서와 각 전 공무원의 능력을 제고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과의 업무를 총괄하는 권순갑 과장을 중심으로 전 직원들이 똘똘 뭉쳐서 일 잘하기로 소문이 자자한 음성군 자치행정과. 음성군의 조직 및 정원 관리, 직원들 인사와 급여는 물론 공무원 교육과 훈련을 진행하는 동시에 지역 선거에서 여론 동향을 살피는 일까지 군정 운영에 관한 전반적인 살림살이, 행정 업무를 도맡아 하는 행정팀을 시작으로 군내 자원봉사센터, 주민자치센터 운영 및 지원, 이반장 관리, 사회단체 관리, 국제교류 등의 대외 업무에 매진하는 대외협력팀. 음성군 내 규제 등록 및 관리, 규제 애로 발굴 및 개선을 담당하는 동시에 필요하면 법령 개선을 건의하는 일까지 음성군 규제에 관한 모든 업무를 책임지는 규제개혁팀.
그리고 공무원 연금과 후생복지, 복무지도, 공인관리, 기록물관리, 공무원 단체관리 등의 업무로 음성군 공무원들이 다른 데 신경 쓰지 않고 자신이 맡은 업무만 잘 수행할 수 있도록 토대를 마련해주는 부서 서무팀. 정보화 업무 및 행정정보 시스템 관리, 홈페이지 운영 등 네트워크를 통한 소통 행정의 밑거름 전산팀. 통합관제센터 시스템과 영상정보 처리기기의 운영과 관리, 어린이 안전 영상정보 처리기기 설치 업무를 수행하는 통합관제팀. 행정통신망 수립 및 운영과 관리 등 전산망을 통해 음성군을 하나로 이어주는 역할을 책임지고 있는 통신팀까지. 음성군 자치행정과에는 총 일곱 개 팀 서른네 명의 직원들이 함께하고 있는데요. 그중 행정팀을 좀 더 가까이에서 만나보죠. 먼저 팀의 수장 최태옥 팀장. 완전 미소 천사시네요.
과연 여기 행정팀에서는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궁금해요.
인사, 조직, 급여, 동향 파악 등 음성군정 전반에 대한 행정적 지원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아, 제가 듣기로는요, 여기 지금 팀장님이 정말 이 아빠 같은 분이라고 가족 같은 분위기를 이끌어내 주신다고 하는데
좀 지금 아,
말씀 안 해도 됩니다. 자, 김영식 주무관님, 네, 우리 팀장님 어떤 분이신가요?
딱 외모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도 가끔씩 뜨끔뜨끔 놀랄 정도로 좀 엄한 이미지입니다.
예. 아, 예, 예, 그러네요.
<laughs> 근데 좀 같이 지내다 보면은 아버지보다는 어머니에 더 가까운 엄청 자상스러운 그런 팀장님입니다.
네.
외모를 이렇게 보면 좀, 음, 좀 엄하다고 이제 많이들 말씀하시는데, 아, 그렇게 판단을 하시는 분들은 좀 섭섭합니다.
네.
외모만 <laughs> 보고 판단하시면.
일을 하고 있다. 집중적인 일을 하고 있다는 표정. 아, 이제 그 우리 그 팀원들을 봤을 때 사랑하는 눈빛으로 봤을 때. <laughs>
팀원들이 믿고 기댈 수 있는 든든한 그 고목 같은 아, 존재가 되려고 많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그러면 여기서 지금 사실 밝히기는 좀 그렇지만 이 팀원 중에서 가장 사랑하는 팀원이 있다면 누굴까요?
저 옆에 있는 저 김영식. <laughs>
아우, 사랑합니다, 어머니.
다음으로 만나볼 분은 일흔네 명의 직원들 중에서 가장 오랫동안 자치행정과를 지켜온 터줏대감 반정환 주무관. 반갑습니다.
일단 먼저 그 결혼, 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예, 영상 편지 한번 보내주시죠.
나랑 결혼해줘서 고맙고 항상 행복하게 오래오래 잘 살자. 사랑한다. 효상아.
이곳에서 가장 오랫동안 근무를 하셨다고 들었어요.
아, 네.
행정팀에서. 그 뭔가 그 별명이 하나 있는데 맥가이버. 아니 어떻게 해서 그 맥가이버는 그 모든 일을 만능적으로 하는 거잖아요.
예. 네.
어떻게 해서 그런 별명이 됐는지.
아, 다른 팀원분들이 평균 이하라 제가 평균인데도 맥가이버라고 이렇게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laughs> 다른 분들이 이분 다 평균 이하래요. 어 어떻게 생각하세요? <laughs> 아, 야 진짜 뻔뻔하시네.
다들 인정하는 분위기 같습니다.
어떠세요 이분?
아니요, 그냥 잡기에 능한 거죠.
아 그냥 잡기.
그냥 그냥 업무는 평균이고요.
예.
그냥 뭐 핸드폰 만지고 뭐 프린터 안 되는 거 살짝 연결해주고 뭐 그 정도 조금 돼요.
<laughs> 예. 자, 이 행정팀에 그냥 뭐 심부름을 잘한다.
어우, 심부름 아주 아주 잘합니다.
<laughs>
허드렛일 전용하고.
반정환 주무관이 행정팀의 만능 기술자라면 이분은 행정팀의 분위기 메이커라죠. 김도훈 주무관.
주무관님이 여기 지금 직원분들의 고민 상담을 굉장히 잘해주고 있다고 들었어요.
어, 정말요?
예.
아, 누, 아니, 누가, 아, 제가 오히려 많이 듣고 있는데요.
아니에요? 아, 그래요?
<laughs>
고민 상담을 잘해주신다고 했는데 혹시 고민 상담 받아본 적 있으세요?
네. 예.
어, 어떤 상담했어요?
거의 저랑 자녀가 나이도 똑같고 해가지고 자녀 육아 상담을 많이 하기도 하는데 일적으로도 하면 고민을 많이 들어주시는 편이에요.
예. 예. 아,
잘 얘기를 들어주다 보니까 얘기를 하는 것만으로도 내 스트레스도 풀리고.
고마워. <laughs>
그래요.
어,
좋은 곳으로 인사 발령되나요?
아, 그런 거 없습니다. <laughs>
<laughs> 제가 또 팀장님한테 듣기로는요, 꽃미남이라고.
네.
예.
네, 평소에 좀 잘 보인 것 같습니다, 제가. 예. 팀장님한테는 제가 꽃미남처럼 보이나 봐요.
아, 그래요? 팀장님한테 어떻게 대하길래 그러는 거예요?
예. 어, 그 커피라든가 제가 커피도 자주 드시고, 그 무엇보다 그, 그 팀장님 피곤하실 때 술 한 잔 또 옆에서 또.
음.
<laughs>
여러분 들으셨죠? 꽃미남 되시려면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정호 주무관 역시 능력이면 능력, 외모면 외모, 어디 가서 둘째가라면 서러운 분입니다.
딱 외모만 봤을 때는요, 전형적인 모범생 이미지인데 공무원 한 얼마 만에 합격을 하셨는지 궁금해요. 한 번에 되셨나요?
아, 그건 아니고요.
예.
한 세 번 정도 시험을 합쳐서 합격, 합격을 했고요.
세 번이요. 예.
예, 한 이 년 정도 공부했습니다.
아, 그래요. 아니, 그러면 왜 공무원이 되고 싶으셨는지요?
일단 뭐 다들 그렇지만 좀 안정적인 점이 제일 마음에 들었고요.
예. 대부분 이렇게 촬영을 하면 뭐 우리 그 국민들을 위해서 뭐 음성 국민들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려고 이렇게 됐다고 하는데 안정적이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계시는데.
그렇죠. 처음에 들어왔을 때는 안정적인 거 원해서 들어왔지만 막상 해보니까 또 예, 그 보람도 있더라고요.
네. 예, 예. 아.
국민들 위해서 할 수 있는, 있다는 것도 있고, 예, 또 직원들도 그렇고 국민들이 또 만족해하면 또 저도 기분이 좋으니까 예, 그렇게 하게 됐습니다.
아, 요걸로 나가면 되는 거죠.
네네.
<laughs> 알겠습니다.
다음은 뼛속까지 공무원, 행정팀의 모범생으로 꼽힌다는 최승환 주무관입니다.
저는 지금 직원들 급여하고 교육을 그렇게 담당하고 있습니다.
예. 아, 급여하고 교육.
네네.
잘 보여야겠네요, 이분에게.
네, 공 하나 이렇게 더 붙여드릴 수는 없습니다.
예. 우리 최승환 주무관님 어떻게 생각을 하고 있는지요?
아유, 승환이는 정말 가정과 직장에 정말 모범적인 그런 직원입니다.
예. 일단은 외모도 모범적으로 생기시긴 하셨어요.
예, 예, 정말 오늘 또 막상, 막상 또 결혼기념일이기도 하고 아, 참 정말 가정에도 잘하고 항상 직장에서도 진짜 희생적으로 정말 열심히 하는 정말 같은 동기이기도 하거든요.
예. 아, 그래요. 예.
근데 저보다 나이 어린 동생이지만 정말 본받고 싶은 그런 동생입니다.
아. 아, 그래요.
앞으로의 각오라고 하면 어쨌든 이 행정팀이 업무가 되게 막중한 것 같습니다.
예.
이제 전 부서에 그리고 또 읍면에 또 이렇게 지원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 그 직원들이 열심히 일을 할 수 있도록 저희 팀에서 열심히 지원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행정팀의 활력소 지은이 주무관. 얼마 전에 결혼한 새색시라는데요. 축하드려요.
노래를 잘하시나 본데요?
아, 좋아, 제가 좋아하는데, 근데, 근데 술을 먹- 안 먹으면 잘 못해서.
<laughs> 그래요. 예. 아니에요. 애창곡이 뭐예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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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애창곡.
기억이 잘 안 나요.
기억이 안 나요?
<laughs>
자, one, two, 아, one, two, three, four.
어떻게,
<laughs> 자, 한 소절 부탁드립니다.
아, 꼭 해야 되나요?
하나, 둘, 셋, 넷.
아, 너무
<laughs> 예.
지난번에도 저희가 이제 유명한 축제가 또 인삼 축제라고 있는데요.
아, 예.
거기서도 한번 위에 올라가고 싶어서 정말 노래를 즐겨하고 흥이 많은 친구.
아. 네. 하나, 둘, 셋, 넷.
나를 사랑으로 채워줘요.
아싸!
나의 배터리가. 그만할게요.
예, 마이크 배터리가 다 된 것 같습니다. 네. 남편분, 남편분에게 또 하고 싶었던 말 영상 편지 시간 드릴게요.
네. 오빠, 우리 여태까지 잘 한 것처럼 싸우지 말고 행복하게 오래오래 살자. 사랑해.
사랑의 배터리 큐!
나를 사랑으로 채워.
노력하는 음성군 자치행정과가 있기에 음성군 공무원들은 오늘도 이상무. 덕분에 십만여 음성군민들도 행복 만족 활력 충전. 살기 좋은 음성군 화이팅입니다.